48장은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48장이고 49장은 나머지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축복의 유언이 49장입니다. 유언장이 48, 49장이죠. 그런데 48장 하나만 요셉의 두 아들에게 국한되었다. 그만큼 두 아들에게 분량이 많은 거죠. 요셉의 아들들이 장자의 명분을 받는 겁니다. 자, 야곱 축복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자, 하나님께서 바벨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류가 다 흩어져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세요. 창세기는 선택의 역사예요. 그 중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세요. 아브라함의 아들 다메섹, 이삭, 이스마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삭을 선택하세요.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 그 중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축복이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흘러갈 것이냐 이거예요. 야곱의 축복 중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아의 축복을 받을 자손이 누구냐, 이것으로 귀결이 되는 것이 48장, 49장 이 두 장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48장은 임종 직전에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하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1절 말씀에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손자들을 보이겠다 하는 마음으로 데리고 가죠. 단지 돌아가시니까 가족들 모여 이런 개념이 사실은 아니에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16절 말씀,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기를 원하나이다. 애굽에서 나온 두 아들이지만 이 아이들이 하늘의 언약을 이어받는 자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요셉의 두 아들을 부르시죠. 야곱의 축복을 바로 요셉이 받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두 아들이 마치 야곱의 아들들처럼 복을 누립니다. 복을 내릴 때 큰아들 므낫세에게 오른손을, 작은 아들에게 므낫세 이렇게 머리 딱 손을 얹어서 축복을 합니다. 오른손이 장자의 손이에요. 권능의 손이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손을 어긋맞춰요. 어긋맞춰서 축복하기를, 2절 4절 말씀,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았어요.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셨다. 그러면서 가나안 땅 루스에서 만난 전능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구에게 전달하고 있냐면 에브라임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땅 루스는 어떤 곳입니까?
이미 야곱이 지금 147세거든요. 그러니까 100년 전에 이루어졌던 과거의 일을 야곱이 회상하는 거예요. 그럼 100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100년 전에 야곱이 형의 칼을 피해서 도망갈 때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받죠. 그 깊은 은혜가 뭐예요? 천하 만민이 너희 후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으리라. 이 축복을 내려주고 있는 거예요. 비록 나는 죽지만 너희가 비록 이방 땅에서 살고 있지만 너희의 신분은 천하 만민이 복을 받도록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축복의 통로라. 이걸 너희가 절대로 잊지 말라 하시면서 축복하고 있어요. 특별히 21절에 어떤 말씀을 하냐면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반드시 너희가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계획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 되죠? 요셉이 이미 애굽 땅에서 자리 잡았잖아요. 왜 돌아가야 됩니까? <laughs> 돌아가야 할 그 땅은 무슨 땅이에요? 메시아가 오실 땅이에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이들이 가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돌아간다는 말은 본질적으로 인간에게 주어진 아주 중요한 숙명입니다. 왜요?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살도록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버림받았어요. 버림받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과제는 뭐냐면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죽을 때 뭐라고 얘기해요? 돌아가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우리 조상들이 이걸 알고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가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비록 죽으면서 자기 자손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반드시 돌아가야 할 땅이 있다. 나의 해골을 이끌고 어디로 가라? 반드시 저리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5절 말씀에 보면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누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야곱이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이렇게 고백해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그러면서 루벤과 시몬처럼 될 것이다. 첫째, 둘째처럼 될 것이다. 이렇게 야곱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야곱의 그 육신적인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고백하게 됐죠. 그래서 야곱의 사실 12아들이에요. 이 12아들이 12지파가 됐다라고 우리가 통칭적으로 이야기는 합니다만 12지파에 누가 빠져요? 요셉이 빠져요. 12지파에 또 누가 빠져요? 레위 지파가 빠져요. 그죠? 레위 지파는 다 흩어져서 살잖아요. 나머지 10명의 형제가 12지파 중에 10지파가 돼요. 그 다음에 두 지파가 누가 돼요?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두 명이 들어가서 12지파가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10지파는 형제지파고 두 지파는 뭐예요?
그 조카잖아요. 근데 조카인데 아들뻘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허락하시죠. 놀랍습니다. 예. 혈통적으로 보면 누가 장자예요? 루벤이 장자예요. 그러나 법적으로는 누가 장자예요? 요셉이 장자예요. 요셉이 법적인 상속을 다 받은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장자는 또 누가예요? 영적인 장자는 유다가 되는 거예요. 유다. 유다의 족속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시죠. 자, 16절 말씀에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야곱의 인생이 147년인데 147년 동안 다 환난이었죠. 이미 어린 시절부터 형의 칼을 피해서 도망갔어요. 지난날 돌아보니까 야곱이 어떤 고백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이 나를 기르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르셔서 오늘 이 자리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하나님 맡아주십시오. 이 축복을 야곱이 지금 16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친히 낳으시고 기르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엄청난 축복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왜 내가 너희를 선택했느냐? 너희 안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내 이름을 너희에게 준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기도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쫓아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을 쫓아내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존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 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겠다. 영광스러운 그 이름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브라임에게 그 영광스러운 축복을 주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에요. 놀랍게도 사실은 요셉이 아버지에게 딱 데리고 와가지고 아버지 눈이 어두우니까 아 참 아버지 첫째가 이쪽이라니까요. 그래서 아버지 손을 이렇게 엇바꿔놨어요. 아, 아버지가 원래 처음에 이렇게 해놨죠.
오른손을 둘째 손에다 탁 얹었어요. 그래서 아, 아버지 그게 아니시라니까요. 참 눈도 어두우시다고 이런 실수까지 손을 또 바꿔놓으니까 나도 안다. 그러시면서 어떻게 해요? 큰 자도 한 민족이 되겠지만 둘째가 큰 자보다 크게 되리라. 이런 예언적 축복을 하였고 에브라임이 큰 민족이 되죠. 자, 이렇게 48장이 또 맞춰져요.